겨울 한라산 등반. 우리 집이 냄비가 안녕. 이거를 사고 아우 너무 내가 해냄. 여러분, 저는 오늘 한라산에 갑니다. 저의 오랜 로망이었던 겨울 한라산 등반. 제가 정말 등산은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등산 너무 싫어. 근데 한라산은 가야겠어. 겨울 한라산 가야겠어. 와, 지금 새벽 다섯 시거든요? 진짜 깜깜하다. 정말 충격적으로 깜깜하네요. 여기 시골길이라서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아, 왕복 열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애초에 정상까지 갈 수 있을지도 의문이긴 해요, 사실. 날짜를 미룬 만큼 다행히도 오늘 통제되는 구간이 없어가지고 백록담까지 올라는 갈 수 있다. 내가 올라갈 수만 있으면. 지금 옷도 많이 껴입었고 먹을 것도 잔뜩 쌌고 저는 관음사 코스로 올라가는 걸로 선택을 했거든요. 성판악은 제가 스무 살, 스물한 살 그때 등산을 한번 했었어요. 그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디까지 갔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백록담까지 갔나? 정상? 근데 아무튼 진짜 힘들었거든요. 관음사는 그 성판악이랑 좀 다르게 거기는 무한 계단이라고 해요. 아무래도 돌길보다는 계단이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우선 가보도록 하죠. 도착. 확실히 공기가 달라. 춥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짱 큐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분증 예.
신분증 같이 있어야 돼요? 잠시만요. 어두워서 랜턴 켜고 출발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사람들이 꽤 많아요. 하긴 사백 명이 이 시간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서 있길래 봤더니 다들 아이젠 끼고 있고, 그래서 저도 합류해서 아이젠 꼈고, 이제 눈길 시작이에요. 아직까지는 안 힘들거든요. 할만해. 저 좀 잘 가는 것 같아요. 뭔가 오름 올라갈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여기 아직 어려운 코스 시작을 안 해서 그런 거겠지? 제가 원래 걸음이 좀 빨라가지고 사람들을 꽤나 많이 지나쳐와서 가고 있거든요. 아, 이상한데. 그리고 이 뽀득뽀득 소리가 너무 좋아. 지금 이 점 구 왔네. 많이 왔네. 아, 이까지 내가 쉬운 버전이었구나. 이제 지옥의 코스가 시작되겠군. 와우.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와, 그리고 진짜 힘들다. 큰일 났네 진짜.
너무 예뻐. 와, 설산도 매력 있는데 해 뜨는 것까지 보니까 장난 아니네요. 와. 이 뽀독뽀독한 눈길이 마음의 안정감을 줘. 계속 오르막이라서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안 멈추고 계속 가면 조금씩 가니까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삼각봉까지 십오 분 얼마 남았다. 그나마 쉬운 길 평지. <laughs> 말하자마자 다시 오르막. 저는 이게 눈길이 아니었으면 등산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흙이 더 힘들어. 이건 뭔가 아이젠이 나를 꽉 붙잡고 있어서 괜찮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스틱이 진짜 좋네요. 얘가 올라갈 때 힘을 다 받아주니까 진짜 편하다. 대피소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가봅시다. 삼각봉 대피소 도착. 와, 와, 두 시간 반 걸렸어요. 좀 쉬었다 가야겠다. 안에 자리가 없어. 배가 별로 안 고파서 과자나 하나 먹고 올라가서 먹어야지. 와, 여러분, 저는 과자 먹고 바로 삼각봉에서 출발했는데 벌써 벌써 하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지금 여덟 시 반이거든요. 그러면 다섯 시에부터 등반 시작이니까 세 시간 반 만에 찍고 지금 내려간다는 거잖아. 미쳤다 진짜. 근데 다들 등산 고수처럼 보이긴 했어. 와, 일단 나부터 화이팅. 여기 길 되게 재밌어요. 눈이 진짜 엄청 쌓여가지고 여기 보면 등산로 이거 설치해 놓은 거 되게 낮게 있죠. 눈이 얼마나 쌓였으면 저게 발에 있어. 정상에서 정상석이랑 사진 찍는 줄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래요. 그리고 일찍 가면 일찍 갈수록 뭐 그 시간은 좀 적겠죠. 보고 도저히 안 되면 포기하고. 그래도 다들 지금 삼각봉 대피소에 머무르고 있던데 사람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한라산 후기에서 진짜 많이 봤던 흔들다리가 이거구나. <laughs> 여긴 눈이 안 쌓여있네. 아, 풍경 미쳤다. 와, 경사 너무 심한데? 이 내려갈 때 어떻게 하냐? 아, 보이시나요? 이렇게 계속 가야 되네. 와우, 정말 와우다 와우. 여기 다 계단인 것 같은데 계단이 없어. 사라졌어.
아무래도 돌길보다는 계단이 낫지 않을까?
하, 다 와간다. 삼십오 분이 아니라 오십오 분이었네. 아씨, 얘네 뭐 먹어요?
모르겠네.
<laughs> 어머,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네.
과자 먹냐? 일로 와봐.
어머, 먹네. 어, 또 갔다.
이리 왔냐?
어, 애들이 계속 오는데요.
야, 뭐야, 야.
<laughs> 진짜 눈 뽀드득 소리랑 헉 헉 이 소리만 지금 있는 등산길이에요. 너무 예뻐요. 진짜 설산. I love it. 눈이 왜 이렇게 좋을까? 부산 사람이라서 그렇겠지?
하, 미쳤네. 하, 경치가 이렇게 좋아도 되나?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진짜 다 와간다. 다 왔어. 진짜 다 왔다. 야, 미친, 미친 진짜 다 왔다. 와, 진짜 저거 정상석 줄 같은데. 줄 서지 마. 와, 행복담을 내가 보다니. 미쳤다. 와. 아, 생각보다 얼마네? 아저씨 사야지. 이제 밥 먹으려고요. 저는 관음사에 주차를 하고 왔기 때문에 관음사로 내려갑니다. 제가 하산은 좀 자신 있는 편이라 마음이 한결 가볍네요. 하산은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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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져, 미끄러져. 보니까 눈이 좀 녹은 것 같아. 아까보다 좀 덜 딱딱한 느낌? 그래서 자꾸 미끄러지는가 봐요. 벌써 다리로 왔어. 아, 진짜 빠르다. 몇 분이야? 사십 분? 역시 하산이 더 재밌어. 내려가는데 앞뒤로 아무도 없는데요. 이제 등산하는 사람도 없고 아마 그 시간이 끝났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삼각봉 거기 대피소에서도 이제 정상으로 못 간다고 제가 딱 왔을 때 열한 시 삼십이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막혔나 봐. 그리고 내려간 사람 왜 나 혼자지? 조용하네. 그리고 애플워치가 꺼졌어요. 젠장. 워치가 배터리가 오래 가지를 않네. 가지를 않아. 아쉬 무서워. 여기까지 내려왔으니 이제 진짜 끝이다. 이제는 뭐 오름 수준? 오름도 아니야. 오름보다 쉽다. 산책길. 이제 아이젠 벗고 가고 있는데 진짜 거짓말 같아요. 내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고? 아직도 이렇게 내려갈 게 많다고? <laughs> 진짜 왜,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진짜 너무 충격적이야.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그리고 그냥 돌길이라서 내려가기 좀 힘들어요. 흙이 더 힘들어. 아, 드디어 다 왔다. 오, 멋지군.
어우, 하산 완료. 등산하는데 네 시간 걸리고 하산하는데 두 시간 반 걸렸어요. 진짜 최대한 새벽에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갈 때는 어둡지만 가는 길에 일출을 볼 수가 있고요. 정확한 해는 보이진 않지만 그 하늘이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붉어지는 그런 느낌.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정상석. 정상석 줄이 꽤나 길거든요. 근데 저는 좀 빨리 간 편이어서 한 십 분 기다린 것 같아. 십 분도 안 걸렸나? 아무튼 그 정도 기다렸는데 이게 사람이 많으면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기다려야 된대요. 미친 거지. 하산하는 그 제한 시간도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가 뜨면 눈이 녹아서 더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얼어 있을 때 빨리 올라가 버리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저의 생각. 그래서 저도 내려오는데 눈이 녹아서 너무 미끄럽고 막 물, 물 차박차박 한 곳도 있고 그렇더라고. 아무튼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냄. 생각보다 더 잘 올라가고 잘 내려왔다. 고생했고, 그럼 저는 이제 집에 가서 <laughs> 씻고 좀 자야겠어요. 오늘 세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아, 빨리 가야겠다. 에. 저 좀 자고 누워있고 마사지볼 좀 굴리고 정신을 차리고 예, 산책 겸 여기 그냥 숙소 근처 돌고 다니려고요. 여기도 냄새 맡을 거리가 좀 많, 많아 보이거든요. 잘 가네. 아무튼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또 친구가 와서 같이 놀 것 같아요. 내일부터, 오늘부터 집에 갈 때까지. 이제 혼자 못 먹는 메뉴 먹을 수 있다. <laughs> 여기 완전 족발 맛있거든요. 여기서 족발 포장했습니다. 에헤, 집에 가서 먹어야지. 막걸리랑. 아, 저녁 너무 푸짐하네. 바로 족발에 하나로마트에서 오징어회 샀거든요. 그거랑 막걸리. 아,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바로 족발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꼭 드세요. 꼭. 말 안 됨. 이거랑 밥 해가지고 한 입에 먹어야지. 음, 음. 족발 가격도 소자가 이만 팔천 원이었거든요. 우리 일반적으로 먹는, 배달시켜 먹는 거 생각하면은 싼 편이라서, 근데 양도 많아서 아주 추천. 음, 오징어도 맛있다. 오늘의 점심 겸, 아니다, 아침 겸 점심은 고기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강아지 동반이 되는데 유모차나 케이지 안에 넣고 오면은 된대요. 그래서 오늘은 상구랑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기국수랑 몸국도 파는데 몸국도 한번 먹어보려고 그 두 개 시켜가지고 먹으려고. 왜냐면 친구가 왔으니까. 밥집은 꽁순이네입니다. 몸국 먼저 나왔습니다. 이 몸이 이 해조류를 얘기하는 거라 그러던데. 고기국수. 오, 국물 가벼운 줄 알았는데 <laughs> 되게 묵직하네. 음, 음, 음.
음, 뼈해장국 느낌 나요. 맛있다, 땡겨오니까. 진짜 맛있다. 아니, 내가 예전에 접짝뼈국이라고 그것도 제주도에서 유명하거든? 근데 그걸 먹으러 간 게 아니라 가게에서 그냥 사이드로 나온 게 접짝뼈국이었어. 이게 뭐예요? 해서 먹었는데 어? 맛이 좀 별로였거든? 그래서 아, 접짝뼈국 먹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 그 또 밥집을 하나 추천받았는데 여기 고사리 해장국 말고 접짝뼈국이 진짜 맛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것도 살짝 궁금해지긴 하더라고. 나, 나는 이게 맛없는 걸로 약간 받아들였는데 그게 맛있다 해서. 음. 저희는 오설록으로 왔습니다. 한 명이 더 합류해가지고 여기 상부 돌아다닐 수 있더라고요, 바깥에. 이게 뭐야? 녹차 와플 오, 오프레도? 어, 맞췄네. 오프레도가 약간 프라푸치노 같은 슬러시더라고요. 버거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롤케이크.
흐른다 아이스크림. 다 넣어라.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녹차맛 보다가 저 바람개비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건가? 궁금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 바람개비가 공기 순환을 시켜준대요. 보통 이제 바닥이 따뜻하고 위로 갈수록 차가워지는 건데 어디서 찬바람이 들어와서 밑에가 차갑고 위에가 따뜻한 경우가 있어서 그러면 녹차가 냉해를 입는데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한 바람개비라고 합니다. 따란. 저는 제주 와서 여기 소길별하, 예전에 여기가 그 효리네 민박 했던 이효리 집인데 여기에 지금 우리 제주 도민인 자연님이 일하고 있어가지고 초대받아서 왔습니다. 겸사겸사 자연님 키우는 조개, 조개랑 삼구랑 만나게 할 겸 이렇게 같이 왔어요. 조개는요? <gasps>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조개링 삼구링.
조개! 어, 너무 귀여워.
어, 저 경계하는.
어, 어, 어.
어, 꼬리 흔드네?
조개 안녕. 여기 고양이도 있거든요. 길이래요, 이름이. 근데 자거나 쉴 때는 냅두래요. <laughs> 너무 귀엽다. 부탁합니다. 와, 저 안에 구경하고 있는데 이거 초콜릿이래요, 이거. 심지어 이거 다. 와우. 이거 선물용으로 진짜 좋겠다. 진짜 완전 저 제주도 갔다 왔어요. 완전 티내기 좋은 거. 와, 이거 너무 제주스럽고 진짜 봐봐요. 접시 진짜 귀엽죠? 컵도 너무 귀여워. 어, 너 내가 조금만 쌌으면 데려갔다. 너 운 좋은 줄 알아. 와, 진짜 탐나는 거. 이거 오름 지도랑 그다음에 오름 트레킹 이거 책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제주에 있는 모든 오름이 나와 있고 트레킹 난이도, 교통편 이런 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주도 살았으면 샀다. 그래서 하나씩 이거 체크하면서 했을 것 같아요. 너무 탐난다 이거. 그리고 소길에 오면은 이렇게 웰컴 드링크랑 이런 과자, 디저트, 스낵 이런 거 주거든요. <laughs> 저 과일 안 먹어봐가지고 과일도 먹어볼 수 있겠군. 그리고 여기 화장실에 푸딩 비누가 있거든요. 미쳤어요. 그 촉감? 와, 말 안 돼.
오늘 저녁은 집에서 제주돼지 수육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도다리회 사왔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오늘 파티 타임! 냄비가 작아가지고 이걸로 겨우겨우 수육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후추랑 간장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최소한으로 넣고 하고 있고, 얘는 앞다리살이거든요. 아까 고기국수집에서 앞다리살인지 뒷다리살인지 먹었는데 그냥 고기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살짝쿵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끝내주는 자태. 돈배고기. 여러분, 돈배가 무슨 말인지 혹시 아시나요? 돈배는 이 도마를 제주 사투리로 돈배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 도마에 올린 고기를 돈배고기라고 한다. 맛있겠다.
느린마을 막걸리집 가서 먹었거든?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남은 제주 여행은 맛집 메타로 갑니다. 혼자서 못 갔던 음식점들을 좀 갈 건데 오늘은 중에서도 갈치 조림! 조림은 특히나 혼자 먹기 진짜 힘든 음식인데 요즘에 그 제주도에서 순살 갈치가 좀 유행 아닌 유행이 좀 됐다. 그래서 예전에 왔을 때는 그 제가 좋아하던 갈치집이 있었는데 거기 말고도 순살 갈치집이 꽤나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순살 갈치집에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갈치 조림 먹으러 갈치 깡패에 왔습니다. <laughs> 다들 막 갈치왕, 갈치 깡패 이런 식의 이름이 많더라고요. 어우.
아, 이렇게 마음 편히 먹은 게 처음이다. 진짜.
아, 그치. 이 진짜 좋다니까? 가식 없는 게 미쳤다니까?
맛있다.
음!
양념이랑 같이 숟가락으로 떠먹어요.
미쳤어. 갈치 깡패 맞네.
음.
음. 와, 너무 맛있어요. 사실 갈치 조림은 순살 갈치야.
부산에도 있을까, 이제?
찾으면 있겠지? 하지만 제주 갈치가 아닌 게 아닐까? 아, 말 안 되는데. 음, 맛있어. 화난다. 미쳤어요. 강아지 물에 지금 공놀이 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진짜 골댕이가 물 좋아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걸 눈으로 직접 보니까 미쳤는데요? 바닷가에서 다음 코스로는 문도지 오름이라는 곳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 오는 길이 엄청나게 오프로드여가지고 와씨, 중간에 차 만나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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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계속 왔어요.
안녕. 안녕 얘들아. 너네도 강아지 처음 본 아니겠지만 작은 애가 좀 신기하지? 와, 진짜 완전 말을 코앞에서 가까이 볼 수 있어요. 와, 애들 막 밥 먹고 있어.
아, 지금 정보 준비
짜잔. 혹시 몰라서 삼구는 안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 구경 중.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서 휴식하러 카페 왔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는데 되게 예뻐요. 날씨 좋은 날 오니까 되게 예쁘다. 저는 야 조용. 보니밤이랑 호지차 라떼 시켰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오늘 장 보러 온 곳은 홍마트입니다. 여기 자연님이 추천해준 곳이라는데 여기 방어가 괜찮대요. 그래서 방어 사러 왔어요. 방어도 살 겸 여러 가지 회도 좀 많더라고요. 여기에 세 시부터 한장 판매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이렇게 모듬 나오거든요. 짜란. 고등어회는 말하면 바로바로 잡아주시거든요. 얼마 안 남았대서 바로 해달라 했어요. 고등어회. 우와, 집에 가는 길인데 갑자기 무지개가 미쳤거든요. 어, 보여요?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거? 아, 레전드. 진짜 예쁘다. 와, 우리 집이 무지개 명당이었네. 미쳤다. 너무 예뻐. 저 이제 집에 와가지고 저녁 겸 이제 술을 먹을 건데 아까 회를 샀잖아요. 근데 그거랑 한치튀김을 포장하려고 했는데 주방 마감이라고 못 샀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계란을 처리할 겸 들기름 계란 후라이를 에피타이저로 먹으려고 합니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냄새 미쳐요 지금. 오, 진짜 맛있게 잘 익을 것 같다. 오, 간장 둘러가지고 살짝 태웠거든요. 미쳤다 미쳤다. 완성! 처음 해봤는데 맛있겠지? 짠! 아, 별로다. 이게 훨씬 맛있다.
차이가 있네.
확실히 맛이 다르다.
어, 이게 이 하나로마트에만 초록 뚜껑 팔고 얘는 흰 뚜껑인데, 근데 요거는 외국 쌀, 요게 국산 쌀인데 초록색이 훨씬 맛있어. 이 그 상큼함이 좀 달라.
음.
음, 음. 백종원 피셜 최고의 술안주라 했는데 맛있네.
이게, 이게 하나였나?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사이.
똑같네?
그러니까 가격은 똑같은데
음, 그럼 무조건 하나마트 가지. 요거는 초록색이거든요.
입에 너무 순간 다르다.
아, 무조건 초록색.
이렇게 달라?
오, 국산 쌀이 좋네. 가격도 어차피 똑같아서 무조건 초록색. 제가 저번에 방어 먹을 때 마늘밥을 해서 같이 먹었는데 마늘밥 레시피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냥 뜨거운 밥에 다진 마늘을 넣는데 지금 다진 마늘을 부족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마늘 향만 나도 돼.
밥 열기로 이걸 마늘을 익혀버리고 그다음에 기름, 참기름이나 들기름, 저 지금 들기름이 있어가지고 들기름 넣을 거고 하고 그냥 소금 밥 간될 정도로만 살짝 이렇게 해서 비비면은 마늘밥 완성입니다. 이러고 진짜 회랑 먹으면 미쳐요. 아, 향 미쳤다. 방어랑 고등어회 그리고 마늘밥 and 장. 짠!
아니, 만들 수 있지.
그래?
음! 단단하고 괜찮네 이거? 완전 무른 회가 아니네. 홍마트 꼭 그 가까우면 방어는 홍마트 가세요. 여기 또 하나로마트에서 썰어주는 건 좀 얇게 썰어줬었거든?
돼지 내장.
응?
근데 이거는 좀 두툼하게 해서 아, 맛있다.
돼지 내장이라고? 맛이 다르다.
음, 음. 역시 탄수화물. 마늘 진짜 조금 넣었는데도 맛있다.
진짜 아,
와, 두, 두툼한 거 봐.
그니까.
고등어회. 음, 음, 맛있다. 비린맛, 그러니까 그 기름, 그러니까 안 좋은 느끼한 맛 이런 게 하나도 없어.
맞지,
음, 음, 음.
어, 비려.
뭐가?
먹어보는데. 아, 이건 내장 비릴 수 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은 라면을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에서 골목 식당을 찍었나 봐요. 백종원 씨가 여기저기 다녀가셨더라고. 그 막 또또 라면. 결국 웨이팅 하다가 라면집에 김밥도 없다 해서 그냥 바로 옆집으로 갑니다.
다르네.
음, 뭐야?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미쳤다.
나 생각하는 맛이 아니야.
어. 음.
이렇게, 이렇게 부드러울 줄 몰랐네.
음. 저희요. 음. 와, 불맛 미쳤다.
면이 좀 다르네.
음, 면 얇고 딱 맛있네. 최고의 해장. 여기 새별오름에 있는 귤집이거든요. <laughs> 귤 아저씨인데 제가 여기 월요일? 화요일? 이때 사서 먹고 또 귤 사러 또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싸. 이게 노지귤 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인데 지금은 택배 안 되니까 귤 사서 가려고 합니다. 아까 거기 나홀로 나무 있는데 갔다가 집에 들어가서 좀 낮잠을 푹 잤고요. 자고 나와서 그 소길별하에서 푸딩 비누를 썼는데 그게 진짜 계속 생각이 나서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무솝을 들렸다가 저녁 먹으러 갈 예정. 우무솝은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그냥 푸딩 파는 우무도 있습니다.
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어, 이거, 이거 써봤다.
선물 받으셨었어요?
아니, 소길별하에서 써보고 자꾸 생각나가지고 왔어요. <laughs> 얘네 이렇게 막 꽉 잡아도 안 부서져요.
떨어져도 괜찮긴 한데, 근데 이제 생각보다는 단단한데.
네. 오. 비누를 사고 나왔습니다. 저는 당근 들어간 걸로 갈색깔로 샀거든요. 근데 진짜 이 향이 엄청 오래 가는데 어, 어떤 수준이냐면 지금 여기 저 길 건너편에서 헉! 그 냄새 난다 할 정도로 진짜 향이 엄청 오래 가고 향이 되게 좋아요. 가격은 좀 비싼데 뭐 한 두세 달 쓴다고 치면은 좋은 것 같아. 왕푸딩. 우와. 우와, 대박. 저녁은 훈도라는 고깃집에 왔습니다. 여기 네이버로 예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예약하고 왔습니다. 숯에다가 요걸 뿌려서 하니까 갑자기 불이 막 올라왔는데 이게 왕겨래요. 그 훈연할 때 쓴다고 하더라고요. 향 미쳤다. 그 진짜 불향, 와, 장난 아니다. 첫 점은 소금. 명란젓에 와사비, 고기 한 점. 고기가 진짜 맛있다. 왕겨로 훈연한 게 진짜 미쳤어. 와, 말 안 되는데? 오늘 먹코스 진짜 미쳤다. 밥 먹고 집에 와서 우리 상구 산책을 시켰고, 내일 아침에, 아 이제 아침? 거의 새벽에 이제 제주도에서 완도 가는 배를 타고 나가거든요. 그 말은 제주 여행이 끝이 났다는 이야기. 보름이나 있었는데도 떠나는 게 너무 아쉬울 만큼 제주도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 제주도를 한 일 년에 다섯 번 오면서 제주도 쿨타임 살 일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느꼈었는데, 그때 했던 여행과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지금이 훨씬 더 좋았던 느낌? 확실히 막 여러 군데 와 돌아다니는 것보다 살아보면서 제주를 즐기니까 진짜 제주가 더 좋아진 것 같고, 진짜 나중에 제주도 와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상구야, 너도 이제 제주 강아지 생활 끝이야. 그럼 저의 제주 보름살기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상구도 안녕!